부동산 시장은 다양한 내부적 외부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상당한 불확실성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은 매수자들의 심리를 크게 위축시키고 결과적으로 거래량을 급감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탄핵 정국과 정치적 혼란은 부동산 시장을 안정적인 반등 국면으로 이끌기보다 기존의 하락 흐름을 더욱 강화하거나 최소한 현재의 냉각 상태를 지속시키는 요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과거의 탄핵 사례에서 단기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들었지만 이내 상황이 정리되면 가격이 다시 원래 흐름으로 되돌아가는 양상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우는 과거와 상황적 전제가 다릅니다. 이미 부동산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 꼭지점을 찍은 뒤에 하락 추세로 진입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하락 추세는 단기간에 정치적 충격이 해소된다 하더라도 반등의 동력을 얻기 어렵습니다. 과거 탄핵 시기에는 부동산 시장이 상승 기조에 있던 시점에서 일시적인 주춤이 나타났으나 지금은 이미 하방 압력이 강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전세난, 금리 인상, 환율 상승, 대기업 불안정 등 거시경제적 악재가 겹치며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 심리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당장 부동산을 사려는 수요자들은 미래 가격 상승에 대한 믿음을 잃고 있으며 이는 매수 대기 수요를 더욱 줄어들게 만듭니다. 매수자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없으면 거래 자체가 활성화되기 어려우며 이는 궁극적으로 가격의 압박을 가해 추가 하락을 부추길 것입니다. 또한 공급 부족 논리가 하락장에서는 힘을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단순한 공식은 수요가 안정적이거나 증가세일 때나 통용되는 법칙입니다. 현재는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투자 수요도 위축된 상황이므로 공급이 줄어드는 것이 자동적으로 가격 상승을 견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고조되면서 매수자들은 고점 매수에 대한 부담을 피하기 위해 시장 참여를 주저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체적인 거래 축소로 이어지며 하락장 흐름을 더욱 견고히 합니다. 더 나아가 환율 상승과 같은 거시경제적 변수는 공사비 증가, 유동성 경색 등 건설 및 개발 비용 상승을 야기하나 이는 곧장 가격 반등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상황에서 소비자들은 미래 가치 상승에 대한 확신보다는 위험 회피 심리를 더욱 강화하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나 실수요자 모두 당장의 구매 결정에 신중해지고 이로 인해 시장의 유동성이 크게 감소합니다. 유동성 감소는 매매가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을 만들며 이는 자연스럽게 가격 하락 압력을 가중시키는 구조로 이어집니다. 탄핵 정국과 정치적 혼란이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단순한 단기적 위축이 아니라 이미 형성된 하락 추세를 더욱 공고히 하는 촉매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상황은 과거와 달리 거시경제적 악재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는 가운데 심리적 현실적 측면에서 매수자들의 기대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 거래 절벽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부동산 가격은 앞으로도 상당 기간 하락 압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결국 외부의 강력한 요인으로 인한 시장 혼란은 하락세에 놓인 부동산 시장을 제자리로 되돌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하락세를 가속화하는 방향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광사동 해동마을 안양수자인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칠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천구백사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옥정동 옥정센트럴파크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육 년 준공 천팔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오백칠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정동 일성트루엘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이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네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옥정동 율정마을 십삼 단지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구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정동 양주서희스타힐스 일 단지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이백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고암동 덕정중흥 S클래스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삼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일곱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옥정동 리젠시 빌란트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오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육 점 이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덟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옥정동 이편한 세상 옥정 더 퍼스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천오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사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아홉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백석읍 복지리 동화육차 옥시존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이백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옥정동 이편한 세상 옥정의 뒷섬이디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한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정동 봉우마을 주공오 단지입니다. 이천 년 준공 천칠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구천구백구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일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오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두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고암동 주원마을 주공이 단지입니다. 이천 년 준공 천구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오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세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광사동 해동마을 신도브레뉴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칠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이 점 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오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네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성우아침이미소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구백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원에서 최고액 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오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산북동 양주한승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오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정동 청담마을 주공사단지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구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구십삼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고암동 동안마을 주공 삼 단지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천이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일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광사동 대방노블랜드입니다. 이천삼 년 준공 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삼 점 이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백석읍 가업리 동아오차옥시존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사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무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나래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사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정동 한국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준공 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칠십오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 일 단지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칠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 사 단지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팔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회정동 양주회정범양입니다. 이천삼 년 준공 팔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고읍동 산내들마을우미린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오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오 단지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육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백석읍 복지리 가야오차선이빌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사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신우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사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원에서 최고액 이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광적면 가남리 양주성우 에스티아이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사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범양이 단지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삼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고암동 하늘빛마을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육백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양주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백석읍 가엄리 서광 아침의빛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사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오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양주윤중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삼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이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티에스 푸른솔 삼 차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삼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육십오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만송동 은빛마을 유승안내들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사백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천구백육십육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백석읍 가업리 세아청솔 삼 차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육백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광사동 신도 팔 푸른숲 브레뉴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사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원에서 최고액 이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양주이차금광 포란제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현진에버빌 단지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사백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백석읍 방성리 백석세 아이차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점 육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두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 단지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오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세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백석읍 오산리 한승리메이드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원에서 최고액 이억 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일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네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고읍동 산내들마을은 암퍼스트빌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삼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